지난번에 우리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이야기해 주실 때, 어, 개인 투자자들은 위험자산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오히려 안정성을 높일 수 있다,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이 좀 잘 이해가 안 돼서 다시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음, 네. 어휴, 되게 중요한 질문이네요. 이거 뭐 사실 뭐 위험하다는데 도리어 안전 안전하다고? 이게 뭐 굉장히 모순되게 들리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거를 사실 오해하고 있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거는 어, 이게 한번 꼭 다뤄보고 싶은 그런 질문 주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어, 사람들 중에는 위험 프로파일들이 다 달라요. 그래가지고 사람마다 뭐 위험과 뭐 수익의 뭐 상관관계 뭐 상수를 뭐 이렇게 만들고 뭐 이렇게 비율을 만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람마다 다 다른데 그럼 사람마다 다 다르게 적용해야 되나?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실 위험을 너무 좋아해. 그래가지고 그냥 그 사람 그냥 전재산 투자해서 비트코인 통째로 던져버리고 막, 어? 그 다음에는 또 어, 아닌가 보다 다 다시 다 빼고 막 이런 식으로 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서 아, 은행에 좀 좀 놓고 좀 이렇게 좀 가만히 있는 것은 어때요? 하면은 도리어 어, 이거 너무 심심해서 못하겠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도리어 반대로 너무 이제 위험에 대해서는 극단적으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주식도 나는 못한다. 채권도 위험해. 채권 국가가 부도날지 어떻게 알아? 나 그냥 은행에 예금만 할래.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아, 그렇죠. 사실 또 그런 분들 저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.
음, 음,
특히 고금리 시대라고 해야 되나요? 저, 저 어렸을 때도 금리가 떨어졌다 떨어졌다 하지만 지금이랑 비교하면 초고금리였고, 더 이전 분들 얘기하시면 뭐 몇 년 모으면 바로 두 배 됐다, 원금의 두 배 됐다 그런 이야기 하시면서 아, 나는 모른다, 그냥 금리만 저, 저금만 하고 나 원래 하는 본업 열심히 하겠다, 그런 사고방식, 그런 행동, 그런 재테크 방향 갖고 계신 분들 많았습니다.
음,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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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, 예, 음, 그렇죠, 그렇죠. 그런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그래서 사실 그, 그 은행에다 넣어놓는 게 위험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, 어, 어, 그냥 숫자로 보면 위험하지 않게 느껴질 수 있어요. 사실 은행에 뭐 백 원을 넣었는데 백 원이 구십 원이 그냥 뭐 그 뭐 투자 상품이 아니라 그냥 진짜 예금 상품에 넣었을 때 백 원이 구십 원 되는 일은 안 벌어지잖아요. 그렇죠? 뭐 기껏 벌어진다면 은행이 그냥 망했을 때
에? 은행이 망한다고요?
은행도 망하죠.
지금 은행이 망했다는 측면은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있었던 은행이 없어진 건 봤거든요.
음,
예를 들어서 우리은행 이전에 한빛은행이었고, 제가, 제가 그때 한빛은행 이전에 보람은행, 상업은행 이런 게 있었거든요.
예, 음, 예,
그러니까 상업은행으로 시작해서 한빛은행 찍고 우리은행까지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.
음, 예.
뭐 사실 우리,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본질적으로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, 다시 예금자 입장에서 보면은 뭐 망했다고 하기 힘든, 예금이 다 보호가 됐으니까 결국 생각할 수 있는데, 이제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예금자를 보호도 안 해줘요, 사실.
그렇죠. 망하진 않았어요.
그래서 뭐 물론 보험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일억 원 뭐 이렇게까지는 뭐 이렇게 보호한다. 이것도 최근에 뭐 하도 많이 망해 나가니까 생긴 것 뿐이지, 옛날에는 그냥 뭐 백 원을 넣어도 그냥 네 돈 날라갔으면 끝. 아이고, 좋은 은행에 넣어야지 왜 나쁜 은행에 넣니?
네.
예금 더 받, 저기 이자 더 받으려고 거기 넣었지? 그건 네 책임이야. 다 이렇게 넘어갑니다, 외국에서는. 그래서 은행이 망할 수 있는데, 뭐 은행이 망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지금. 응? 은행 망할, 망할, 망할 수 있지 뭐.
아, 저축은행이 있었죠.
어, 예.
한국은 저축은행 사태.
아, 한국, 아, <laughs> 저축은행 사태 뭐 이런.
아, 제가, 제가 저축은행은 사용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생각을 못했네요.
예. 예.
이게 사람이 <laughs> 자기 겪은 것만 생각해요.
아. 예, 예.
<laughs>
그러니까요. 그래서 은행, 은행이라는 게 우리나라 약간 국책은행 비슷한 그런 거게 많았기 때문에 좀 안정적이긴 했지만, 어쨌든 그런 은행들도 기본적으로 뭐 지금 우리가 보는 은행은 이전에 다 망하고 없었던 게 다시 새로 생긴 거니까 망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은행도 망할 수 있고. 어쨌든 그게, 그거 얘기하는 거야. 은행 망하는 거를 망하지 않는다라는 가정해도 그래도 위험하다는 거예요. 그래도 은행에다가 예금을 넣어놓은 게 그래도 위험할 수 있다. 왜? 은행에 도, 예금은 돈이잖아요. 그렇죠? 돈이 들어가 있는데 그 돈이 예를 들어서 한 뭐 내가 학생 때, 뭐 아주 옛날이죠. 학생 때 내가 정말 한 삼십 년 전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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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열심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래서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하, 내가 장래에 뭐 엄청나게 뭐 위험할 때도 있으니까 그걸 대비해서 지금 이걸 다 뭐 모아서 저금을 해보자.
삼십 년 전에요. 네.
그래서 투자를 하자. 이제 저금, 안전, 제일 안전한 건 저금이야. 은행에 예금을 해서 백만 원을 넣는데 뭐 저축예금을 해가지고 그냥 지금 와도 거의 백만 원 비슷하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이게 안전한 거예요? 백만 원 하나도 안 줄었으니까.
그대로 지켰잖아요.
왜?
그대로 잘 지켰잖아요.
그대로 다 지켰지. 그대로 다 지켰는데 생각해보면 그때, 그때 백만 원이라도 뭐 그렇게 큰 돈은 아니지만 꽤 큰 돈이었는데 지금 어, 예를 들어서 나한테 백만 원이 뭐 더 있고 덜 있고 이게 뭐 더 안전하게 느껴져요?
아, 그렇죠.
왜? 저는 뭐, 뭐 있으나 없으나 할 정도의 약간 뭐 거의 뭐 마지널한 그런 액수잖아요. 그때는 뭐, 뭐 어느 정도 중요했다 쳐, 치더라도.
아, 그때는 전재산이었을 수 있죠.
음? 그렇죠. 근데 거의 학생 때 전재산이 있었을 수도 있죠. 그런, 그렇, 그렇게 해서 그 돈 자산, 어, 그 돈의 가치가 어떻게 보면 그 삼십 년 동안 떨어진 겁니다. 사실 떨어졌다는 얘기는 그냥 우리는 어떻게 보면 손실을 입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. 거기에.
그럼 이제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손실 입었다 그 말씀이신가요?
이게 인플레이션으로 정확히 특정되지 않는 그런 쪽인데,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어, 많은 자산을 거기다 넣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채권이나 뭐 다른, 다른 쪽에서 가격이 상승하는 거를 인플레이션에 넣지 않는데, 예를 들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다, 주식이 상승했다, 이거를 인플레이션은 전혀 안 들어, 안 들어가니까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은 뭐 그동안 뭐 삼십 퍼센트 올랐다.
아,
그러면 뭐 삼십 퍼센트 손실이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, 뭐 보통은 이자율이 인플레이션보다 살짝 아래나 뭐, 뭐 비슷하거나 그 정도 맞춰주기 때문에 거의 뭐 제로야, 뭐 손실도 있다 아니야 뭐 이 정도로 사람들이 생각하는데, 어.
예. 아, 지난번에 제가 그래, 그래가지고 인플레이션과 이자율은 같은 거 아닌가요? 그런 표현을 해줘.
아, 그렇죠. 비슷, 거의 비슷하게 나가죠, 이제.
그거를 그냥 그 관전자가 보기엔 그렇게 보인다.
<laughs> 어, 간전적으로 보기엔. 네.
예.
왜냐하면, 아, 인플레이션보다 이자를 덜 주면은 내가 뭐, 은행에 뭐하러 예금해. 그러니까, 은행이 최소 그 정도는 살짝 맞춰주는 그런, 그런, 그거라, 사실 그거 덜 줄 때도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거지. 그거 갖다가 이제, 아, 뭐, 무조건 뭐 인플레이션만큼 이자를 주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지금 이- 인플레이션 얘기도 하는 게 아니야. 뭐냐 하면, 생각, 인플레이션 이자 받았다 하더라도, 인플레이션 그냥 어, 제로였다 하더라도, 다른 자산 가격이 인플레이션에 잡히지 않는 다른 자산이 훨씬 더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.
인플레이션만큼 이자를 받았다 하더라도,
아니, 그 중에 이제 하나 대표적인 게 바로 주식이라든가 부동산 같은 위험 자산들이 훨씬 더 많이 상승한다. 보통 그런 예를 갖다가 들고 보면은, 예를 들어서 어, 주식 같은 경우는 삼십 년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상승할 것 같아요? 예를 들어서.
아, 상장 폐지당한 주식이 많다고.
음, 하더라.
하지만 이걸 뭐 꼭 그렇게 생각하나요?
하지만 <laughs>
그 대장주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쭉 올라온 주식으로 치면은 삼십 년 동안 삼십 배도 있죠.
음, 음, 음. 그렇죠. 삼십 배, 사십 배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죠. 뭐 특정 주식이 아니라 그냥 시장 전체 인덱스를 산다 하더라도 삼십 년이 지나면은 꽤 많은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. 부동산도 마찬가지죠. 부동산은 사실 서울 근처에서 그냥 살고 계셨던 분, 그, 굳이 그냥 갖고 있으려면 그때 가격에 뭐 최소 삼십, 사십 배, 삼, 사십 년 전에 비해서 뭐 이 정도의 이익을 봤다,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뭐, 뭐 부동산도 뭐 거기서 <laughs> 예인이 있으니까 뭐 시골 어딘가에 있으면
아, 일단 적어도 그 가격이 똑같은 곳은 없겠죠. 삼십 년 전이랑 가격이 완전히 똑같은 곳은 거의 없, 없겠죠.
가격이 똑같은 건, 가격이 완전히 똑같은 건 없습니다.
뭐 찾아보면 뭐 어디 멀리 있겠지만.
네. 아, 제가 뭐 이십 년 전에 청주에 뭐 조그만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게 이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가보니까 뭐, 뭐, 뭐 십억대. 뭐.
그러니까 저 어렸을 때 청주는 약간 저 멀리 있는 지방도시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요즘 청주는 수도권, 그러니까 수도권이라는 표현이 좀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지만 수도권까지 통근할 수 있는 곳, 적어도 그러니까 옛날 청주는 지금 청주랑 부동산은 일단 모든 게 locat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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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가 제일 중요한데 입지가 완전 달라졌죠.
음. 예. 음. 음. 그쵸. 그쵸.
옛날 청주랑 지금 청주.
어.
그러니까 당연히 아파트 값도 이천만 원이 뭐 십억 원, 뭐, 뭐, 뭐 십억 원 아니더라도 뭐 열 배 이상 뛸 수 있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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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배래봐 이억 원밖에 안 되는데.
그러네요.
<laughs> 이억으로 요즘 아파트 살 수 있는 데 있나?
뭐,
모르겠다.
아, 그러게요. 뭐, 이, 뭐, 열 배가 아니라 삼십 배, 사십 배는 뛰었겠네요.
네. 네, 그러니까요.
자, 그래서 뭐 케이티엑스가 뭐, 아, 놓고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뭐, 뭐 부분적인 뭐 특성이 있겠지만 어쨌든 국가 전체가 그만큼 훨씬 더 많이 발전을 했는데 통장에 돈을 넣어놓기만 해가지고 그 발전을 따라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, 우리가. 그렇죠?
그러니까 청주 아파트 살 돈을 은행에 넣어두었다.
예. 은행에 넣어뒀다. 그럼 무슨 뭐 그 돈 그대로 가지고 오면 이제 아파트는커녕 뭐 지금 방 한 어떻게 빌릴 수도 힘들지 않을까, 보증금도 뭐 이 정도지 이제. 그렇게 되면 몇 달 월세 <laughs> 뭐 이 정도가 되는 거예요.
아, 몇 달 월세? 예.
자, 그렇다면 여기에서 아 그래도 뭐 내가 그때 이천만 원 지금 이천만 원 이천만 원 똑같은 거야, 난 손해 안 봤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조금 이제 다르게 생각을 해보자.
아, 제가 지난번에 말한 벼락거지.
어, 벼락까지 네, 라는 거에 대해서. 자, 이제까지는 사람들이 다 상품을 돈을 가지고 측정을 하죠. 예를 들어서 사과 하나는 뭐 이천 원, 뭐 집 한 채는 뭐 일억 원, 뭐 십억 원 이렇게 뭐 물건을 돈으로 측정을 하는데 거꾸로 생각을 해보죠. 거꾸로 만 원 한 장은 집 몇 개? 라고 생각을 해보죠. 예를 들어 집이 천만 원이라고 칩시다. 그때 천만 원이면 만 원 한 장은 집 천분의 일 개.
천분의 일 개.
그죠? 천분의 일 개였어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집이 천만 원짜리가 십억 원이 됐어. 그러면은 만 원 한 장은 집 십만 분의 일 개가 되는 거죠.
십만 분의 일 개.
그렇게 되면은 아니 가만히 있어봐. 이게 어? 이 숫자가 이제 바뀌, 옛날에는 만 원 한 장은 만 원 한 장 똑같잖아. 숫자가 안 바뀌잖아. 그죠?
예.
통장에 만 원, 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 그대로 있다고 했는데 통장에 있는 돈을 만, 그걸 지워버려. 그 다음에 통장에 있는 돈을 갖다가 이렇게 표시합시다. 집 천분의 일 개, 집 십만 분의 일 개. 허걱?
아, 제 잔고를
엄청 줄었네 지금. 어, 잔고를. <laughs> 어.
그 중간중간에 한 집, 집 일억 분의 일 개 정도씩 이자를 받고.
이자를 받고. <laughs> 아무리 이자를 받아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어, 늘지 않고 계속 줄어내려가. 이게 이렇게 되는 건 엄청난 투자 손실을 봤다. 상대적 투자 손실을 봤다 라는 거 실질적 투자 손실이죠. 인플레를 했든 뭐를 했든. 그래서 이거는
아까 전에 인플레이션 빼고도 투자 손실이라고 하신 거 맞나요?
그쵸. 어, 인플레이션 빼고도 투자 손실이지만 인플레이션까지 합치고 이제 인플레도 만약에 이자율을 못 따라갔다면 더더욱 투자 손실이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이걸 또 다른 측면 하나 예를 더 들어드리자면 이럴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미국 돈도 돈이죠. 그쵸?
예.
어, 미국 돈도 돈이라서 어, 미국 돈으로 통장에 어, 아, 역시 미국 돈 좋아 하면서 외금으로 십만 불을 갖고 있었어.
아, 외화예금 같은 거.
그래서 십만 불, 어? 십 년 이자 때 십만 불 그대로 있어. 뭐, 뭐 이자가 뭐 거의 없다고 칩시다. 십만 불 그대로 있어. 그랬는데 오랍쇼 환율이 한국 돈이 가치가 두 배 상승했네. 그러면은 어, 어, 그치.
아, 그런 일이 있었죠. 저 어렸을 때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이천 원이었다가 몇 년 후에 천 원까지 내려왔으니까 다시.
예. 음. 그쵸, 그쵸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난 그냥 우리나라 돈에 비해서는 거의 오십 퍼센트 손실 이- 입은 거죠. 그렇죠?
아, 벼락거지가 되는.
벼락거지 된 거예요.
통장에 같은 금액이 찍혀 있다고 이게 손실이 아닌 게 아니다 라는 거를 갖다가 다시 한번 알아야 된다.
아, 아파트도 그럼 통화의 단위인가요?
<laughs> 아파트 통화 단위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
아파트 중요하잖아. 이제 거의 요즘 우리나라에서 아파트는 거의 뭐 통화 가치와 맞먹을 만큼 거의 뭐 일상화된 그런 <laughs> 그런 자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아, 실제로 프랑스에서 십팔 세기인가 십구 세기인가 아시냐, 아시냐 지폐라고 땅을 담보로 해서 이제 지폐를 만든 적이 있는데 그게 사실은 땅을 담보로 했으니까 결국은 땅 문서죠.
음, 그쵸? 음, 땅문서죠. 네.
땅 문서를 가져다가 돈으로 쓰자라고 했던 거니까.
그렇죠. 음, 그렇죠. 뭐 원래는 이제 금을 가지고 돈을 만들었으니까 그렇죠?
예.
금증서죠, 원래는.
예.
금증서였다가 이번에 이제는 좀 바뀌어서 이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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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폐라는 게 사실은 뭐 국민의 세금으로 뒷받침되니까 뭐 그런 뭐 국가의 신용 뭐 이런 거에 증서일 텐데 국민, 국민의 세금이 뒷받침돼 세금 징수권 증서 뭐 이런 걸 텐데 뭐 어찌됐든 무슨 증서든 상관없어요.
혹은 세금 징수권 증서.
이 증서가 저 증서보다 더 값이 올라갔나 떨어졌나. 나는 이쪽, 이쪽 증서에 걸었어. 돈 증서에 걸었어. 근데 이쪽, 이쪽이 올라가. 그럼 난 손실. 이쪽이 올라가. 이익.
사실 그런 개념이 옛날 옛날에는 나라가 뭐 봉건, 봉건 시대 유럽 같은 경우나 그런 경우에는 지역마다 화폐가 다르고 한국도 뭐 구한 말에는 지역마다 약간 서울 지역이랑 지방이랑 약간 다른 종류 화폐를 썼다.
음, 음, 음. 그쵸? 음, 음,
옛날 화폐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화폐가 달라.
음.
여러 가지 화폐를 쓰는 시점에서는 시대에 사는 사람은 약간 되게 상당히 금방 당연하지 이해할 텐데 뭐 뭐랄까 그냥 한 나라 살면서 그 나라 화폐 한국 돈 한국 원만 쓰거나 미국 달러만 쓰는 사람은 약간 좀 생소한 개념일 것 같아요.
당연하지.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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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음. 그렇죠. 그렇죠. 근데 많은 나라에서 자국 화폐가 엄청난 가치, 가치 하락이 되면은 뭐 얼마 안 있어도 그냥 딴 나라 화폐도 도입하더라고요. 뭐 엘살바도르는 뭐 아예 우리나라 못 쓰겠어 하면서 뭐 미국 달러를 자기 자국 화폐로 하더니 얼마 지나서 최근에 비트코인도 자기 나라 화폐라고 뭐, <laughs> 뭐 이렇게
아, 그렇죠. 그래서 돈이 여러 개일 수 있다.
예, 여러 개 하면 서로 예, 서로 상대 가치가 막 변하게 되죠.
실제로 여러 개일 수도 있고,
그렇게 되면.
뭐 한국에서는 뭐 뭐랄까 미군기지 근처 아니면 달러를 안 쓰지만 한국에서도 달러도 약간 쓰이고 달러 빼더라도 생각을 바꿔서 아파트를 화폐 단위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.
음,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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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 말씀이시죠?